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La Cucalacha입니다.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dexterity 게임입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주방에 나타난 바퀴벌레를 함정으로 유인해서 잡으세요. 다섯 마리를 먼저 잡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입니다. 주방을 모형화해 놓은 거고요. 자, 칸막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포크 있고 나이프도 있고요. 수저도 있습니다. 이 세 종류의 칸막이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처음에는 이와 같이 미로 형태로 배치를 하면 되겠고요. 가운데 쪽에 나노 버그 어, 올려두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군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들의 함정이고 이곳으로 유인을 해야 합니다. 바퀴벌레를 유인해서 자신의 함정에 빠지게끔 유인을 하면 되겠고요. 처음엔 칸막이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칸막이로 막아 두셨다가 시작과 동시에 칸막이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사위가 있고요. 주사위에는 어, 수저, 포크, 나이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어, 수저나 포크, 어, 나이프가 나오게 되면 해당 칸막이를 돌리면 되겠습니다. 구십 도로 돌려서 어, 바퀴벌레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물음표는 선택해서 자신이 원하는 거 한 개 이렇게 돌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승점 토큰이고요. 어, 자신의 함정에 바퀴벌레가 빠지면 한 개씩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변형 게임으로 어, 다른 플레이어들의 공간에 바퀴벌레를 집어넣어서 벌점으로 체크하는 용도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다섯 개를 먼저 얻으면 승리합니다. 자, 그 다음 요건 나노 버그입니다. 건전지 한 개가 들어가고요. 작은 거. 자, 이렇게 켜면 이렇게 떨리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 가운데에 넣어서 자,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시작과 동시에 자, 선플레이어는 주사위를 굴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칸막이 모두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포크 나왔네요. 그럼 포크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함정으로 유인을 하면 되겠고요. 구십 도로만 돌립니다. 다음, 자, 포크 나왔네요. 자, 포크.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물음표. 물음표는 자신이 원하는 거 하나. 자, 이런 식으로 길을 만들어서 자신의 함정으로 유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이프입니다. 나이프는 자, 여기 있네요. 자, 네, 자, 다음. 자, 물음표. 자, 이렇게 길을 만들면 이쪽으로 가겠죠. 자, 자, 다음. 자, 자, 나이프가 나왔네요. 자, 나이프. 자, 이쪽에 있는 나이프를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자, 다음. 자, 물음표. 자, 스푼이 나와서 스푼을 한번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자, 어디로 갈까요? 어, 자, 여기가 막혔네요. 자, 다음. 자, 물음표. 자, 여기를 한번 이렇게 돌, 아, 자, 이렇게 돌려서 했더니 함정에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있는 플레이어가 일 포인트를 얻으면 되겠습니다. 자, 바퀴벌레를 어, 테마로 한 것이라 좀 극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게임이니까 나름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변형 게임으로 이렇게 여러 개 준비하셔서, 자, 여러 마리를 가지고 플레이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렇게 준비하셔서, 자, 더 겁나나요? 자, 이와 같이 해서 플레이를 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어디로 갈까요? 자, 어이구. 이와 같이 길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자, 이와 같이. 자, 이와 같이 플레이해서 어느 쪽으로 가장 먼저 이동을 하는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테마가 조금 혐오스럽긴 하지만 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어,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명부터 네 명까지 즐길 수 있는 dexterity 게임 La Cucalacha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